어, 나 남자, 아, 아, 와, 친구, 잠깐만, 으아! 아, 재밌어, 재밌어. 아유, 정말 이 집 자식인지. <laughs> 아유, 잘한다, 잘한다, 잘해, 쟤야. 아우, 이 영상 너무 재밌어. 이건 무조건 구독을 해. 어? 당연하죠. 저는 일 생각밖에 안 한다고요. 진짜. 아유, 홍보실장님은 왜 이런 사진을 보낸 거야? 아, 그건 제가 천구백구십삼 년도로 타임슬립을 하는 바람에 잠깐이요. 아, 무서워. 뭐, 뭔데요? 좋았어. 친구 만들러 가자고. 고고싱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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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음... 아직 아무도 안 왔어요?
방울이 여기는 어딘지 알아요?
아이, 당연하죠. 순천 지역사랑 복지학교 아니에요.
여기가 뭐 하는 데인데?
<laughs> 네, 이런 질문이 나올 줄 알고 공부를 해왔죠. 지역사랑 복지학교란 나 방울이가 인턴으로 있는 K-water에서 관리하는 복지학교인데요. 이 지역에 사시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친구들도 만들어드리고 공부도 가르쳐드리고 일자리도 제공해드리면서 좋은 일을 하는 곳이에요. 또 제 또래 친구들한테도 재밌는 경험을 많이 많이 시켜주는 곳이라는 고급 정보를 미리 입수해왔죠. <laughs> 오늘 여기서 착하고 멋진 친구들을 잔뜩 만들 거예요. <laughs> 오늘 친구들이 이, 저 만나러 오는 거 맞죠?
아, 아닌데.
아, 친구들이 한 번에 사인을 해달라고 하면 어떡하지? 개인기를 분명히 보여달라고 할 거야. 그럼 뭘 하지?
여기 꿈꾸는 다문화 농업학교 때문에 오는데.
아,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숨었다가 친구들을 우와! 우와! 하고 놀래켜줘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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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저로 갈까? 저로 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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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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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감독님, 감독님, 여기에요, 여기.
네, 여기.
친구들이 여기 있는 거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놀래켜줘요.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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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 조용. 어, 어, 가양이, 강아지 조용. 조용, 조용. 친구들 안녕.
우후! 소리 질러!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 같이 인사하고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박수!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아쿠아르드에서 온 방울이라고 해요. 오늘 친구들 이렇게 만나서 반갑고.
네, 오늘은 텃밭에 꽂을 이 바로 팻말을 만들어 볼 거예요. 방울이와 같이 한번 이 텃밭 팻말 만들기를 시작해 볼까요?
자, 크레파스와 색연필을 이어서 친구 화이팅! 예쁘게 꾸며주세요. 어, 사랑 텃밭, 꿈 정원. 야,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요. 질문 하나 해도 돼요? 자, 여기에 텃밭에 있는 꽃을 키워서 누구한테 선물할 거예요? 우와, 멋있다. 방울이 감동 먹었어요. 열심히 키워서 가족한테 좋은 선물 해주세요. 화이팅! 방울이 첫인상 어때요? 감사합니다. 나 귀엽대, 귀엽대. 방울이 첫인상 어때요? 얘기해줘봐, 얘기해줘봐, 얘기해줘봐. 아, 아! 이쁘다. 나 왕자님인데요? 나 남자, 아, 아, 아! 음, 좋아, 좋아. 어, 나, 어, 봐봐. 나 보여줘, 보여줘. 어딨어? 나 어딨어? 우와, 친구. 우와, 친구가 여기 방울이를 그려줬어요. 방울이를. 나를 그려줬다고, 예. <laughs> 아, 친구 고마워요. 한 명도 대충대충 하는 친구가 없어요. 정성을 담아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최고예요, 정말. 최고예요. 최고, 최고, 최고. 남자, 아, 아, 아. 나 잘하지, 잘하지? 선생님, 꿈꾸는 다문화 농업학교는 어떤 곳인가요?
아, 네. 꿈꾸는 다문화 농업학교는 주암댐 주변 지역에 현재 저희가 상사초, 외서초, 송강초, 승주초 이 학생들이 스무 명이 모여서 농업과 문화예술, 원예활동, 사회체험활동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직업관을 형성하고 자존감을 향상시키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와, 정말 멋진 학교네요. 친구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성격이며 이름이며 다 파악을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저희가 첫 프로그램일 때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엠비티아이를 실시했거든요.
네. 오.
아이들이 가지고 하는 성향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서 그 아이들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야, 어, 혹시 이런 질문은 좀 사적인 질문인데 펭수가 좋나요? 방울이가 좋나요?
아, 당연히 방울이가 좋죠.
이야!
방울이가 짱입니다. <laughs>
아, 부끄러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판태야.
아, 괜찮습니다. 네. 어! 아! 어! 어! 고마워요. 야, 친구들이 있으니까 방울이 한 번도 안 넘어지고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사랑해요.
올해 한 해 동안 여기서 농작물을 재배할 공간이야. 팻말들 다 만들었지?
네! 으짜, 으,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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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아, 못해. 자, 다음 친구. 자, 다음 친구. 맛있겠구만. 맛있는 점심시간. 방울이가 접시를 나눠주고 있지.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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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자, 팻말을 보고 줄을 서주세요. 저는 파란색이니까 파랑팀 하겠습니다. 예.
자, 친구들 여기 주목.
자, 집중!
자, 오늘 경기는 우리 친구들이 집중력이 필요한 새판 뒤집기. 두 번째 경기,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큰 공 있죠, 큰 공. 밀고 가가지고 릴레이 형식으로.
자, 자, 뒤집어, 뒤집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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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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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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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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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 선생님, 공 굴리기 하는 건가요?
네.
예, 방울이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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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파트너 누구예요? 자, 너랑 나 화이팅! 어, 나 떨려, 떨려, 떨려. 하여튼, 잘, 잘, 잘 부탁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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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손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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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잠깐만, 와, 잠깐만, 와, 아, 와,
방울이가 잘했다. 손! 아, 네.
어,
방울이가 오늘 수업의 최종 엠브이피가 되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우, 감사합니다.
자, 하이파이브!
손파도 타기, 손파도 타기. 자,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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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손파도 타기. 자, 친구 손파도 타기. 친구들, 다 친구들 덕분이고요. 어, 오늘 방울이는 너무 즐거웠는데 우리 친구들도 즐거웠나요? 네! 우, 큰 목소리로 대답해줘서 너무 방울이랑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다면 하나 둘 셋 하면 머리 위로 하트를 크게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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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아, 다음에 꼭 또 놀러 올게.
놀러오는 게 아니라 아예 여기 다녀. 가지 마.
아니야, 방울이 이제 집에 가야 돼.
가지 마.
아, 친구들, 친구들 이러면 안 돼. 난 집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안 돼, 나 가야 돼, 나 가야 돼, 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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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는 진짜 공기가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선생님은 제가 와서 어떠셨어요?
오늘 너무 친구들이랑 함께 즐거운 시간 정말 많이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최고였습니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잠깐만요. 그 혹시나 해서 여쭤보는 건데 저희 아버지께서 뭐 맡긴 거 없나요?
어, 아버지께서 뭔가를 맡기긴 했는데 오늘 처음보다 시간이 갈수록 아이들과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주셔서 아, 아버지가 맡긴 거를 <laughs> 여기 있습니다.
어! 예. 어! 어!
어.
어! 아! <laughs> 워터볼 획득! 너무 즐거웠고요. 이제 저 받을 거 받았으니까 가볼게요. 수고하세요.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응.
사랑아, 너는 환경이 뭐라고 생각해?
응? 환경이 좋은 거라고 생각.
지금 어때? 우리나라 환경은 좋은 것 같아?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왜 안 좋다고 생각해?
막 바이러스도 있고, 어, 어, 바다가 오염되고, 그래서.
어, 어. 그러면 환경을 지키려면 앞으로 우리가 어떤 노력들을 하면 좋을까?
분리수거를 잘하고, 물을 아껴 쓰고, 자연을 사랑하고.
응? 앞으로 사랑이가 먼저 실천해 줄 거지?
응.
내가 방울이가 매일매일 지켜볼게.
응.
사랑해.
응, 나도.
<laughs> 나는 말이야, 물을 더럽히고 낭비하고.
그러면 너가 아야 하잖아.
응. 맞아, 내가 아야아야 해. 야, 진짜.
너가 물이니까.
맞아. 자, 자주자주 놀러 올 테니까 내가 또 놀러 올 때까지 이 인형이 나라고 생각하고 텔레파시로 다 받을 거야.
나타나?
앞으로 우리 진영이도 사랑이도 연희도 잘해줄 수 있지?
네.
하나,
둘, 둘, 셋, 넷.
화이팅!
화이팅!
후! 고마워.